자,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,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더블히트입니다. 첫 캐스팅에 더블히트. 자, 빠가급 참돔이 새벽에 올라올 확률이 높습니다. 첫 마리 멋지게 잡아주시면 그냥 뽀뽀 한번 해줍니다.
어이, 됐습니다.
참돔 같아, 느낌이. 자, 새벽에 참돔 대무로 올라옵니다. 더블히트. 우리 큰형님도 한 마리 지금 땡기고 있습니다.
아, 네 줄, 네 줄, 네 줄.
네, 부실이네. 자, 부실입니다. 자, 자주 보는 얼굴입니다. 빅토리호 낚시 기술이사, 그 친구이자 동창이자 그거 만주는 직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네, 추가 다 빠졌나, 줄이? 아, 줄 빠졌습니다.
어, 기술적으로 또 빼자.
아, 그래. 역시 기술이사네. 아, 자, 우리 대부실이 전문꾼 인시영씨. 저, 뭐, 뭐, 한 며칠 만에 빅토리를 찾아주셨습니다. 예, 부실입니다. 부실이. 예, 부실이. 축하드립니다. 저 앞쪽에는 지금 방어 때문에 지금 낚시를 거의 뭐 힘들어 합니다. 걸면 이래 터주고 이래가지고. 자, 손맛 보시러 오세요. 프로 대부실이 전문꾼. 지금 대부실은 아니고 한 마리 땡기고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이래 따분따분 입질 옵니다. 깨어질만 하면 한 마리 물고, 깨어질만 하면 한 마리 물고. 자, 요거는 뭘까요? 임프로님, 고기가 뭐 같습니까?
부실이 같습니다.
빠갑니까?
아닙니다. 됩니다.
잽니까? 자, 배 밑에까지 왔습니다. 자, 이 임프로님은 스텔스를 하나 달아서 그래 낚시를 하십니다. 예, 방어입니다. 방어. 방어입니다. 예. 자, 이따가 살려주든지 하겠습니다. 예, 빅토리호 흘림 조황 올립니다. 요거 지고기하고. 지금 날씨가 더워갖고 쫙 진열해 놓으면 고기 선도가 맛이 가보니까 이래 깔아놓고 이래, 이래 대충 촬영합니다. 자, 오늘 조황입니다. 터트린 것도 많고 잡아낸 것도 많습니다. 참돔은 몇 마리 안 나왔습니다. 요 묵치가 있는데 돌돔하고 참돔하고는 오늘 몇 마리 안 나왔습니다. 돌돔 좀 요거 돌돔 참돔. 예, 이상입니다.